먹어서.
오.
예쁘게 보여.
이렇게 밥을 남겼네.
없어. 지금은 내 꿈이 아니야.
미안해.
얼굴 잘렸어.
으아.
혼낼 거야.
어부 엔딩이네, 어부 엔딩.
아니 왜 나는 색깔이 없어지는 언니?
잭스도 왔었니?
없어. 지금은 내 꿈이 아니야. 발이. 아, 너무
식어야겠다, 그치? 감사합니다.
햄이야?
오.
아니 그래 언니.
지금 짜서 나왔나 봐.
그거 오징어.
오징어?
그거 있잖아, 왜.
이걸 뭐라 그러지?
명태?
명태회?
초무침? 막 이런 거?
초무침? 옥수수 동동주.
왜 아빠 회식해?
옥수수 동동주 먹어볼게요.
회식. 혼자서?
오, 냄새 맛있는 느낌.
아. 그래?
어, 뭐야, 언니 이거 흔들어야 되는 건가?
근데 아빠
아, 뭐야.
오늘 회사 안 갔어?
이렇게 뒤집어도 돼, 언니?
오늘 쉬는 날이야? 내일 몰라 되게 늦게 올 수도 있고 빨리 올 수도 있고.
우와.
어, 그냥.
오, 맞아. 그거를 원했지. 이건 언니. 괜찮아? 오. 여기다가.
짠. 공평하게 다 해.
락.
태연이도 불기 잘 먹.
찍고 있어서.
어?
안 찍고 있어서.
불기 이런 걸 잘 먹는구나.
이거 뭐야? 으악! 아하, 모래 빠뜨렸어.
어디?
이거.
안 찍고 있나, 언니? 엄마? 언니래.
이거 먹어볼까? 순대 난 순대.
부드럽다.
응?
이거 먹고 훅 갈까 봐.
많이씩 먹고 싶은데 조금씩밖에 못 먹어서.
맛있어, 언니?
응. 아니? 못 먹어.
태연이도 많이 먹었어. 꼬마 유튜버인데.
꼬마 유튜버네? 꼬마 먹방 유튜버입니다.
이게.
대박.
아, 너네 어제 맘마 먹다가.
진짜?
맛있다.
응?
맛있다.
먹으시라 그랬는데?
진짜 있어.
어,
인생 내 거. 내 시선으로 엄청 예쁘게 보여. 내 시선으로 엄청 예쁘게 보여.
아!
너 왜 이렇게 밥을 남겼니?
옥수수 근데 맛이 막 안 나는 것 같아? 이게 얘랑 또 얘 다르다?
아니, 틀려. 얘는 이제 그냥 얘는 좀 한 번에 푹 푹 끓인 거고.
이건 순댓국에 있는 순대. 그거 막 짭짤한 맛이 막 배어있어.
슬슬 나가네.
나 얘 진짜 맛있게 먹는다, 언니?
하지 마세요. 다리까지 이렇게.
이게 진짜 맛있다.
귀여워. 장원영.
배불러.
이서랑
응?
이서랑 똑같이 생겼어. 이모 얘 장원영 닮았대.
너 배불러서 떡볶이 못 먹을 것 같은데?
아, 나 먹어야 되는데?
응?
나도 저거 맛있게 먹었었어. 오. 다 못 먹으니까 집에 가져가서 먹자. 진짜 맛있는데. 여기 88 순댓국. 여기 맛있어요. 오.
우와. 감자전.
오. <laughs> 기다렸어. 대박인데?
근데 내일도 비가 오면 어떡하지?
내일 비 안 오는 것 같아.
내일 비 안 와?
어. 뭐랬는데? 어? 저기 쫄면구이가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여기 막 맛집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, 술빵이 얼마나 맛있길래.
30분까지야. 지금 살 수 있나?
있잖아. 이거 가짜야? 없는 거 아니야? 없어. 기다렸다 사자.
너 살 거야?
어.
2만 원이지?
두 개, 두 개. 예.
이양.
예전에 여기 한 1시간 넘게 기다렸거든요. 늦게 오니까 좋네.
아,
뭐 하는 거야?
진짜.
얼마나 맛있길래?
아, 맛 진짜 맛있어.
<laughs>
커피랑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
커피야? 어머 대박. 아메리카노? 어, 오케이 오케이. 있잖아, 그치?
감사합니다.
응, 네. 들 수 있어?
너 잡아라, 일단.
어, 내가 들게.
예. 맛있게 드세요.
네, 다음에 또 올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여기는 먹어보고 싶었는데.
이다.
UH 더 플랫 속초? 여기 숙소 왔는데 TV 있고. 근데 안 나오지 않을걸? 그냥 아이패드 사는 게 낫지 않겠어?
일단
그 돈이 그 돈일 수도 있어.
어떻게 보면 구매한 사람이 있대.
뭐라고?
칸초를 내 이름 찾으려고 칸초를 30개나 구매한 사람이 있대.
오.
그래서 그렇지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너무 호구 아니야, 호구?
그래서 그렇지 너무.
행위를 하자.
<laughs>
<laughs> 오늘 우리 의식을 지키자.
진짜 맛있어.
이식?
의식을 치르자.
맛있는 거 어떡하라고. 아니.
쟤네 왜 저래?
언니 거 줘.
우리 저거 아이스박스 있으니까. 아.
감자전 먹어봐. 맛이 어떤가?
술빵을 한번.
술빵 맛있다. 응.
나 촉촉해. 또 여러 개고. 뭐 어떤 거 먹어?
아니, 얘는 씨앗이 아니지.
이거 먹어봤어?
아, 지금 이거 하나 먹고 달지 않아.
내 손으로 어떡해. 노란색 마지막 인사해.
그치? 오레오 막 이런 거 달 것 같잖아.
음.
음.
이거는?
맛있네.
인절미가 어떤 거야?
이거.
이거 하얀 거, 인절미.
이거?
응.
응.
맛있네. 요거 하나 더 있어, 되나. 근데 소연이는 자기 입맛 아닌가 봐.
맛이 궁금해. 그래?
맛있긴 한데 자기.
음. 태연이 입에 다 묻히고. 아, 힘들어.
대박이다, 진짜.
자.
아, 인절미는 내가 싫어해서 많이 안 아픈가 보다. 응, 나 때렸어. 응? 때렸어. 아, 내가 좀 싫어.
근데 다 맛있냐?
내가 인절
어제는 어제대로, 오늘은 오늘대로.
응.
안 아픈가 보다. 나 이제 초코 먹어야지.
맛있어.
응. 시간이가 맛있다. 순댓국이었나?
응.
이게 뭔지.
빨리 와. 나 왜 이렇게 느려? 언니, 나 이제 주황색 들어가서 이제?
응.
이제 빨간.
그저께 검색해. 으, 쭈르르르르. 여기가 뭐가 있네, 언니. 오, 여기서 봐요, 언니 멋있는데? 으, 추워! 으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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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진짜 춥다. 강원도 진짜 춥다. 그치, 언니? 야. 아, 설악산인가? 응? 그 여기 지금 정박이 다 돼 있는 상태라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.
고양이가 강아지가 두 마리 있죠?
진짜 그게 뭐야? 아, 저기 두 마리 있네.
아, 네.
오, 엄청 많은 양이 많구나.
와.
치킨 때까지 먹을 거야.
어?
와, 언니 양 진짜 많은데?
엄마, 내게 어떤 거야?
와,
이거 먹어.
장칼국수 처음 먹어보는데? 그냥 칼칼한 칼국수가 장칼국수 아니야?
여기가 그게 장칼국수가 유명한 거래.
여기 강원도가? 아, 그래?
이거 매운데? 뭐야? 되게 맛있어.
엄마?
여기 앉아봐, 여기.
잠깐만 좀 나 할래.
아, 시원해.
떨어지면 어떡해.
하나 방파제.
카메라.
와, 너무 좋다.
괜찮네.
아, 집에 가야 되는데 갈 길이 걱정되네요. 스벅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출발하려고요. 뭐가 찍히는 거지?